명령씨.
응?
아니다.
왜?
저 바구니 좀 치워달라 했는데 깼다.
바구니 그거 있을 낀데. 그 삼각대.
그거 좀 피곤하게 되네.
나도 파이팅.
한시 방향, 형님 한시 방향, 그거 말고. 아, 예, 한시 방향.
한시, 한시.
오른쪽 있네, 오른쪽 형님 위에, 오른쪽 위에, 킹 밑에.
킹 밑에 한시 방향.
아니, 그 위에, 그 위에, 그 위에 혹이 좋아.
중간 말하는 것 같다.
어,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되게 좋아.
왼다리가 조금 올라가야 된대. 왼다리 약간 올라가야 되는데.
어. 맞아.
가, 가, 가. 그 위에서 쳐야 돼, 형님. 그렇지. 오른쪽에, 왼쪽에, 왼손.
왼손 한 번 더 치고, 왼손 한 번 더 치고.
그거 잡고 좀 쉬면 돼. 그래서.
왼쪽 사이드로, 그렇지, 그렇지, 형님. 그래서 손, 호흡.
그거 쉬면 되겠다.
됐다.
형 했었는데. 아니야, 그 다음부터
아, 그 다음이 힘들어.
저기서 이제 바로 이제 왼손 가가지고,
해봤어?
아니, 위에서 보니까 홀더가 얇지.
왼발 올려가지고, 왼손 가가지고,
위에서 봤어?
응. 아, 이쪽 하면서 내려오면서 봤거든.
왼손 머리 위에 바로 가고, 아닌데, 정면으로 보이는
어, 맞아. 저거 잡으면 돼.
그 다음 돼.
저거 잡으면
응.
어.
나는 위에가 더 낫던데.
오른손 두 번 치고.
저거 잡았나?
어.
그래, 이래 섞으면 돼.
이거 할 수 있으면 이거 쓰시면. 나이스. 오, 나이스.
코인 좋은데.
잘한다. 뭔가 되는 것 같은데?
포인트 좋지?
형님, 왼쪽에 왼손 한 번 더 있다.
그렇지.
왼손이 좋아.
또 힘 빼지 말고.
왼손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더 올라가. 형님, 더 올라가야 돼.
저거는 한마디라. 아, 왼손 저거는.
확 잡힌 게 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가보면 된다.
아,
가만. 그렇지. 그렇지, 형님.
나이스, 나이스.
그거 잡아야 돼.
오.
나 없던데. 있어.
있어, 있어.
혹 잡힌 게 있어. 저기.
저거 잘 잡혀.
이래서 섞으면 돼.
근데 저까지 일어서는 게 문제지.
또 형님, 호흡만.
이제 금방 올라갔던데 생각이 한 개도 안 나네.
똑같다.
그 문제가 이제 저기서 이제 오버행 넘어가지. 그때 다 틀리던데.
남 거 보는데 되질 않은 이유가 남 거 봐도 있잖아. 기억이 안 나. 머리가 안 좋은가? 이 공간 개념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나는. 그전에 어디 홀대를 찾고 왔는데 저쪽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보면 모르겠어. 오, 잘하고 있다.
엉덩이 바로.
어, 홀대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털어, 털어. 별로 좋지 않다. 아, 저는 이제 심하네.
아, 진짜.
저도 쉬어야 돼. 안 가면 못 올라가.
발. 그렇지. 이게 그거다.
시어지 뽑이라.
형님 사이드 왼손, 사이드 왼손 좋다. 사이드 왼손 좋다. 왼손. 아니, 그 오른손 가야지.
사이드가.
아니, 지금 오른손 옆에 보면 사이드 이렇게 왼손이 좋아.
아.
지금 왼손 잡으면 오른손에 가야지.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이게 문제다. 저기 이게 문제다.
이제 저게 문제다.
이제 다 틀리고 문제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갔다 와서 잘난 척 하자.
이 카트 하면 네가 1등이다, 씨.
어, 갔다 와서 잘난 척 하자.
무릎 안 낑기지나?
다 했습니까?
네, 다, 아니, 안녕하세요.
어이, 안녕하세요.
일찍 와서 일찍 가네.
아니, 동네에 일이 있어갖고 가야
어이, 안녕하십니까?
어.
돼.
우리 갈라 했는데.
예?
갈라 했는데.
누가 예?
우리가 위로.
어디로? 오시면 되지 뭐.
아니, 줄을 걸어놔야지, 가지.
아니 하고 있으면 줄 걸었으면 우리가.
아유, 실력이 다 뛰어나보시는데.
아.
저쪽으로 오지 마. 삼촌 쪽으로 오지 마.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여기 발 빼고.
오른발.
오른발 올리고.
어때?
오른발 빨리 올리라.
어때? 어때?
안 돼.
어때?
더 올려야 돼.
그렇지, 힐.
안 돼, 안 돼, 안 돼.
오른손, 오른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가자.
대 나이스. 아우!
오! 아깝다.
그.